오늘은 바르샤바에서 열리는 아주 특별한 음악 행사를 소개합니다. 10월 8일 저녁 7시 Dom Kultury Kadr에서 열리는 리사이틀에서는 제19회 프레데리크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의 참가자들이 무대에 오릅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일본 대표 미키 야마가타와 캐나다 출신 라이언 왕, 그리고 폴란드 연주자 얀 비들라시가 함께 무대를 꾸밉니다. Dom Kultury Kadr는 바르샤바 안에서도 유망한 젊은 피아니스트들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소중한 공연장 중 하나입니다. 입장권은 40즈워티이며 온라인 예매는 아래 링크에서 가능하고 공연장 현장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쇼팽 콩쿠르는 세계적으로도 권위를 자랑하는 피아노 콩쿠르로, 이 무대에 선다는 것 자체가 이미 엄청난 실력을 의미합니다. 이번 리사이틀은 콩쿠르의 긴장감에서 잠시 벗어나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연주자들의 개성과 음악 세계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프로그램은 콩쿠르 지정곡과 연주자들이 직접 선택한 자유곡으로 구성되어 있어 각자의 음악적 색깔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또한 10월 18일에는 오후 5시와 7시에 두 차례 추가 리사이틀이 예정되어 있으며, 참가 연주자 명단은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